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이닥이간다 유다현입니다. 오늘은 지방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강플러스 내과 강남규 원장님과 함께합니다. 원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자, 지방간이란 뜻이요. 말 그대로 간에 이 지방이 많이 낀 상태를 말하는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
음,
그래서 정상적인 간에서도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지방이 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지방간이라고 하는 것은 이 오 퍼센트를 초과해서 어, 간에 지방이 더 많이 축적돼 있는 상태를 말하고요.
음, 음,
우리가 초음파 검사를 해보면 지방간인 경우에는 어, 정상 지방보다 하얗게 지방이 껴 있는 것을 간접적으로나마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네. 음, 그렇군요. 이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에 십 세부터 오십구 세까지 지방간 환자 중에 남성 비중이 굉장히 높았다고 해요. 어, 지방간의 원인이 술 섭취량이 많아서일지 모르겠으나 어, 두 가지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
네.
하나는 술을 하루에 뭐 맥주 한 캔 마시는 것, 매일매일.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폭음하는 것. 뭐 둘 다 안 좋겠지만, 네. <laughs> 어떤 게 지방간에 더 영향을 미칠까요?
네.
음,
사실 좀 어려운 질문인데요.
네.
어, 우리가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이제 고위험 음주군을 일주일에 한 번 이상, 한 번 먹을 때 여섯 잔 이상 먹는 경우를 이제 음주의 고위험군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음,
이런 걸로 봤을 때는 이제 한 번에 폭음하는 게 조금씩 자주 먹는 것보다는 좀 더 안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.
네. 어,
근데 이제 최근에 연구에서는 어, 세 잔 이하의 소량씩 매일 음주한 경우에도 이제 간 경화까지 진행, 진행되는 그런 지방간의 악화가 나온 연구 결과들도 있기 때문에 어, 제 생각에는 소량이더라도 하루 음주했으면 그 다음 날은 쉬는, 음, 간을 쉬게 해주는 그런 어, 생활 습관을 권장을 하고 싶습니다.
네. 어, 음. 네, 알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간이요. 침묵의 장기라는 별명도 있잖아요.
네.
이 지방간에 걸려도 뭐 별다른 증상이 없다고 하던데요.
네.
음.
사실은 지방간 자체는 별다른 증상이 없는 경우가 아주 많고요.
음.
우리가 건강검진 했을 때 이제 복부 초음파에서 지방간이 우연히 발견된다든지 혈액검사에서 이제 간 기능 이상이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, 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.
아,
그런데 이제 조금 간 기능 악화가 진행이 된다고 하면 이제 피로나 무기력감, 식욕부진 같은 그런 증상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.
음. 네, 잘 알겠습니다. 오늘은 지방간에 대해서 강플러스 내과 강남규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